자, 이번 영상에서는 공격력을 올리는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장비입니다. 당연히 무기 같은 경우가 공격력을 가장 많이 올려주죠. 일단 무기를 보시면 무기에는 공격력이 두 종류입니다. 무기 공격력이 있고 기본 공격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기 공격력보다는 기공이 훨씬 좋아요. 자, 이제 캐릭터 능력치를 보시면 기본 공격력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정적인 피해입니다. 그러니까 고정적으로 피해를 94를 줄 수가 있어요. 무기 공격력 같은 경우는 이제 최소 피해량 1부터 57까지 랜덤으로 피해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기 공격력보다는 기본 공격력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무기 공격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효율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올릴 수 있으면 최대한 기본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마법 부여입니다. 마법 부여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마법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죠. 자, 장비 공방에 들어간 다음에 마법 부여를 이렇게 누르면은 공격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돋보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확률 수치가 나와줘요. 그리고 이제 마법 공격력 같은 경우도 기본 공격력이랑 똑같기 때문에 그냥 기본 공격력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캐시 장신구 같은 경우는 마법 부여를 3개나 뽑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캐시 장신구 같은 경우는 공격력을 최소 2 이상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수호의 반지에서 공격력 2, 그리고 투쟁의 반지에서도 공격력 2를 뽑았어요. 그 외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장신구에서도 공격력을 뽑아줄 수가 있습니다. 사파이어 목걸이를 보시면 기본 공격력 1이 있죠. 그리고 팔찌에도 공격력 1, 수호구에도 보시면 공격력 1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신구에서도 공격력을 뽑을 수가 있고요. 방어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력이 없습니다. 방어구의 마법부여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공격력이 없기 때문에 방어구에서는 따로 뽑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장비에서는 무기에서 공격력을 뽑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장신구나 수호구에서 마법부여로 공격력을 뽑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펫입니다. 펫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토피피에 무기 공격력을 올려주고요. 또 고급에서는 테오가 기본 공격력을 올려주죠. 영웅 같은 경우는 햄퍼러 무기 공격력 올려주고 휴드라 기본 공격력 14를 올려줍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무기 공격력보다는 기본 공격력이 더 좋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햄퍼러가 깡 공격력을 많이 올려줄 수는 있지만 실질적인 데미지는 휴드라가 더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휴드라는 또 무기 공격력 9를 올려주죠. 그렇기 때문에 휴드라가 1tier라는 소리가 많이 나와요. 제 생각에도 휴드라가 1tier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시면 제가 토피피를 끼고 있죠. 여기서 만약에 아피스를 낀다? 그러면 공격력이 145가 됩니다. 자, 여기서 다시 토피피를 껴볼게요. 이제 토피피를 다시 소환을 하면은 공격력 166으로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기 공격력으로 스탯 깡공을 정말 많이 올려줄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이제 스킬입니다. 스킬을 보시면 패시브 스킬에 이런 식으로 공격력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스킬로도 공격력을 올려줄 수가 있어요. 일단 대검의 컴뱃 마스터 무력 10을 올려줍니다.
무력은 1당 공격력이 1이에요. 여기 보시면 제가 현재 무력이 15죠. 무력이 15이기 때문에 기본 공격력 15가 올라가고요. 무력 1당 또 치명타 확률 0.2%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0.2 곱하기 15 하니까 3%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대검이 컴뱃 마스터 요거를 배운다면은 무력 10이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력 10이 올라가고, 그리고 전 직업 중에 깡공을 제일 많이 올려주는 게 바로 활이죠. 활 같은 경우는 샤프아이즈의 무기 공격력 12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탯 공격력 12를 올릴 수가 있고요. 또 Bless of Wing 기본 공격력 5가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스탯 공격력 5를 올릴 수가 있죠. 그리고 또 Wind of Fortune, 요거는 무기 최소 공격력 증폭 플러스 40%가 있는데 이거는 확실히 스탯 공격력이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봐야 할 것 같고요. 쌍검에 또 고대 패시브 스킬을 보시면 HP 30% 이하 때 기본 공격력 40 이런 식으로 있긴 한데 이거는 조건부라서 또 어떻게 적용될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스킬로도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룬입니다. 이제 투지 쪽에서 공격력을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 일단 1단계에서 무기 공격력 1을 올릴 수가 있죠. 그리고 10단계에서도 무기 공격력 2, 19단계에서도 무기 공격력 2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라 각인 보너스를 보시면 무력이랑 또 공격력들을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통해서 또 공격력을 올려줄 수가 있는데 저의 획득 효과를 보시면 무력 2 그리고 마법 공격력 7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의 룬 각인 보너스로 현재 공격력 9가 올라갔고요. 또 추가적으로 룬 각인에서 무기 공격력 3이 올라갔죠. 그래서 룬 각인의 획득 효과 3이랑 각인 보너스 획득 효과 9랑 합치면은 총 공격력 12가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 다음은 길드 혜택입니다. 길드 레벨 7레벨부터 이런 식으로 공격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길드를 또 좋은 곳 들어가는 게 좋죠. 그리고 또 길드 레벨이 높을수록 길드 스킬 상점에서 이제 스킬들을 또 구매를 할 수가 있죠. 아까 스킬에서 이제 다른 패시브 스킬만 봤는데 여기에 모든 공용 패시브 스킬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방어력을 올릴 수가 있고요. 또 파워 컨트롤 기본 공격력이 1이 올라가죠. 또 이뿐만 아니라 밑에를 보시면 기본 공격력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또 다양하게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버프템. 버프템 같은 경우는 다 아실 거예요. 과일 샐러드는 이렇게 공격력 3이랑 방어 3이 올라가죠. 추가적으로 전투의 축복서를 보시면 또 공격력 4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전투의 축복서 같은 경우는 이제 자파상점에서 따로 구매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아끼면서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컬렉션입니다. 컬렉션을 보시면 이제 여기 스탯을 누른 다음에 공격력을 이렇게 눌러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마법 공격력이기 때문에 무력, 기본 공격력, 마법 공격력 이렇게 누르고 이제 스탯을 보시면 일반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뽑을 수가 있고요. 모험가의 행적에서도 공격력이 있고 이제 고급의 공격력이 꽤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공격력 컬렉이 있죠. 그런데 이 버밀리온 호지 같은 경우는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패스를 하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공격력 컬렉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공격력 1, 2, 3, 4, 5, 6, 7, 8, 9, 10 이런 식으로 공격력을 꽤 많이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현재 저는 컬렉션으로 기본 공격력 11이랑 마법 공격력 1, 무기 공격력 4, 총 공격력 16을 올린 상태입니다. 희귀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는데 희귀 같은 경우는 아직 좀 빡세기 때문에 건드리기가 좀 무섭고요. 지금 여기서 깜빡하고 무기 공격력을 안 봤거든요. 자, 무기 공격력만 따로 한번 보겠습니다. 무기 공격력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컬렉으로 공격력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하나가 있는데 아다만티움 체인 호즈, 요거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 건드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매물이 풀리면 나중에 해줄 예정이에요. 자, 찬란한 패스 한 건 이거 뽑으면은 또 햄퍼러가 나오면 공격력이 엄청나게 올라가죠. 뭐 물론 꿈 같은 얘기지만 한번 나오는지 봅시다. 제가 여기에서 또 토피피가 나와서 공격력이 많이 올라갔어요. 또 나올 수도 없습니다. 자, 나올 리가 거의 없고, 자, 일반 펫. 자, 또 하나 뽑아봤는데 제발, 아유, 그럼 그렇지. 일반 펫 나왔고, 그리고 또 클래스를 얘기를 안 했는데 클래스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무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공속도 중요하긴 하지만 무력이 높은 게 확실히 1tier라고 생각합니다. 자, 예를 들면 지팡이를 보시면 공격 속도가 110%, 그리고 얘는 공격 속도가 105%인데 무력이 20이죠. 제 생각에는 공속 5%보다는 무력 1이 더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루이나가 공속이 110%이지만 저는 테시안이 1tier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클래스로도 무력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공격력을 많이 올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공격력 올리는 방법 총 모음을 해보았는데요. 혹시나 공격력을 많이 올리고 싶다 그러면 이런 방법들을 사용해서 공격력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원래 이제 공격력 170 후반대를 찍었었는데 본무기 강화하다가 터져가지고 이렇게 스펙업 다운이 됐습니다. 어쨌든 무기 강화가 확실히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정말 공격력을 많이 올려주고 싶다 그러면 무기 강화 높은 거를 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욕심내서 본무기 강화하다가 터칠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이제 후원 등록을 하시면 9월 26일 날 크리에이터 미션이 나오는데 크리에이터 미션 완료 시 후원자분들 위주로 쿠폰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원 등록 한 번씩만 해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후원 등록 같은 경우는 다계정 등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계정 등록까지 해준다면 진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생무과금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데 생무과금으로 육성을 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원 등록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정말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번씩만 도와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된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